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사실상 거리두기 삼 단계에 준하는 선제적 조치를 시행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지난 십이일 김포시 통진읍의 한 산란계 농장에서 폐사한 닭의 시료 정밀검사 결과 에이아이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보도했는데요. 김포시는 강화군과 맞닿아 있어 인천에도 비상이 걸렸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대학교 제삼 대 총장 재선거가 네 명의 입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십육 일부터 후보자를 대상으로 상벌에 관한 사항과 연구윤리 등 인사검증을 본격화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지역의 상권 변화로 노인을 위한 신도심은 사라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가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에 대비해 사실상 거리두기 삼 단계에 준하는 선제적 조치를 실시한다고 보도했는데요. 공공기관에 근무하는 종사자들에 대해 재택근무를 광범위하게 시행하고 월미 바다열차 운행 중단과 인천대공원을 폐쇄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에 따른 병상 확보를 위해 인천시는 인천백병원 등과 병상을 늘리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주로 젊은 층이 외면해 사양길에 접어든 개고기 전문 식당들은 원도심에서 꼼짝 못하고 운명의 날만 짐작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또한 십수년 전만 하더라도 손주들의 것이었던 콜라텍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물려받으면서 전통시장 근처 건물 꼭대기층이나 지하에서 조용히 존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업종들이 원도심의 대표 업종이라는 말은 아니지만 이들이 영업 중인 지역들의 공통점은 사십 대 미만 젊은 세대가 도심 외곽으로 빠져나가면서 원도심 동네에선 중노년만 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